안녕하세요. 동대문구 무형문화유산 해설집입니다. 이 해설집에서는 동대문구 무형문화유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설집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무형유산의 개념과 가치. 두 번째, 동대문구의 지역 소개. 세 번째, 전통적 공연예술. 네 번째, 공예 미술 등에 관한 전통 지식. 다섯 번째, 한의학 및 농경 어로 등에 관한 전통 지식. 여섯 번째, 구전 전통 및 표현. 일곱 번째, 의식주 등 전통적 생활 관습. 여덟 번째, 민간신앙 등 사회적 의식. 아홉 번째, 전통적 놀이 축제 및 기예 무예. 열 번째, 동대문구 무형문화유산의 가치와 활성화 방안입니다. 먼저 무형문화유산의 개념과 가치입니다. 무형문화유산이란 평소에는 눈으로 확인할 수 없지만 후대에 남길 만한 문화유산을 말합니다. 이전 세대와 다음 세대를 이어주는 중요한 문화로서 이를 통해 동대문구의 공동체와 구성원들의 다양한 삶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형문화유산은 크게 7가지 범주로 구분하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전통적 공연예술, 공예미술 등에 관한 전통지식, 한의학 및 농경어로 등에 관한 전통지식, 구전 전통 및 표현, 의식주 등 전통적 생활 관습, 민간신앙 등 사회적 의식, 전통적 놀이축제 및 기예 무예가 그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펴볼 동대문구는 어떤 지역일까요? 세 가지 키워드로 동대문구를 설명할 수 있는데요. 비옥한 땅과 교통의 중심지이면서 빠른 변화가 있는 곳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동대문구의 무형문화유산에 대해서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통적 공연예술 분야입니다. 무대 위에서 행해지는 다양한 형태의 공연과 관련된 무형문화유산을 말하는데요. 음악, 무용, 연극, 운문의 낭송, 무언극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이 분야의 무형문화유산은 오늘날처럼 공연이나 예술을 접하기 힘들었던 시절에 사람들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동대문구의 전통적 공연예술 분야에는 경기민요와 김금숙, 동대문구의 농악단이 있습니다. 경기민요와 김금숙에서 경기민요는 서울과 경기지방에서 전승되는 민요 중 전문성과 예술성이 모두 뛰어나다고 인정되는 긴 잡가를 말합니다. 긴 잡가는 19세기 무렵 서울 경기 지역에서 서민 소리꾼을 중심으로 형성 발전한 노래로 조선 후기와 근대 민중들의 음악 취향이 반영되어 있는 대표적인 장르입니다. 동대문구에서는 국가무형문화재 경기민요의 전승교육사인 김금숙에 의해 전승되고 있습니다.
긴작가는 현재 12곡이 전승되어 12작가라고도 하는데 유산가, 적벽가, 제비가, 집장가, 소춘향가, 선유가, 형장가, 평양가, 달거리, 십자가, 박물가, 추림가가 있습니다. 동대문구의 농악단도 전통적 공연예술에 속하는데 임실 필봉농악을 중심으로 가락을 연주하는 동대문구 소재 농악단입니다. 필봉농악은 전국에서 널리 연주되는 농악 중의 하나입니다. 동대문구 농악단은 흥겨운 전통음악으로 즐거움을 나누고 지역민 간의 화합 도모 그리고 유대감을 제공하고 지역축제에 참가하여 공연함으로써 축제 흥을 돋우고 정기 공연을 통해 농악의 가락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예미술 등에 관한 전통적 기술 분야입니다. 이 분야는 무형문화유산 가운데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결과물을 만드는 유일한 분야에 속합니다. 일정 수준의 기술을 통해 완성된 도구, 악기, 기구, 장난감과 회화 등이 해당되고 세대 간 기술의 전수가 매우 중요합니다. 동대문구의 공예 미술 등에 관한 전통적 기술 분야에는 나전칠기, 금박장, 대장간, 선농제 복식이 있습니다. 나전칠기는 옻칠한 기물의 표면을 나전으로 장식하여 물건을 만드는 기법인데 현재 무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동대문구는 유통의 중심지로서 나전칠기의 전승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데 답십리동, 장안동, 신설동 등을 중심으로 나전칠기 관련 공방, 공장이나 상점이 밀집해 있었습니다. 금박장은 금가루나 얇은 금박을 직물 위에 그리거나 찍어내는 장인을 말합니다. 2006년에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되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왕가의 의복에만 사용되었으나 일제강점기 때부터 민간 사람의 옷에 쓰이는 것이 허용되어 지금에는 한복 장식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국가무형문화재 금박장 명예 보유자였던 고 김덕환이 동대문구 답십리에 거주하면서 금박장의 기능을 보존했습니다. 대장간은 쇠를 달구어 일상생활에 필요한 도구, 농기구, 어구, 건축 등을 비롯한 각종 연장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곳을 말합니다. 2016년 동대문구 용두동에는 200여 개의 소규모 금속 제조업체가 철공소 골목을 형성했었습니다. 동강대장간은 동대문구에 위치했던 대장간으로 1975년 개업하여 2대가 2대째 함께 전통 철기 제작 기법으로 각종 연장을 만들고 있고 2015년에는 서울 미래유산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선농제의 복식 부분은 동대문구의 대표적인 문화유산의 하나인 선농제의 복식을 말합니다.
세 번째 분야인 한의학 및 농경 어로 등에 관한 전통 지식입니다. 이 분야에는 공동체에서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지식으로 농업 및 어업의 기술, 민간요법 등이 해당됩니다. 생활활동에 관한 전통적 지식이 핵심이며 동대문구를 대표하는 한의학과 약재기술, 집창촌의 역사와 여성의 삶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한약재산과 한약재 지식에서 한의학은 동양을 기반으로 이어져 온 기술이자 지식입니다. 동대문구의 약령시장에는 1000개 가까운 한약 가게와 40여 개의 한약방이 있는데 우리나라 한약재 70% 이상이 약령시장에서 유통됩니다. 한약업사와 한약방은 전문 지식을 토대로 한약을 조제하는 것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집창촌은 동대문구의 근현대사에서 반드시 다뤄져야 할 주제입니다. 집창촌은 일제강점기 시기와 한국전쟁을 거치면서 형성됐습니다. 청량리 588은 성매매라는 특수한 산업이 갖는 고유의 영업 방식, 그들의 삶, 그리고 공간 구성이 생활유산으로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네 번째 분야인 구전 전통 및 표현입니다. 구전 전통 및 표현은 입과 입으로 전해져 오는 무형문화유산입니다. 설화, 민요, 속담, 지명유래, 수수께끼, 시조, 무가 등이 포함됩니다. 구전 전통 및 표현은 지역을 기반으로 전승되므로 공동체 구성원들의 공동의 기억을 말하며 언어가 핵심이고 특별한 기술이나 노력이 요구되지 않습니다. 이 분야에는 지명과 설화, 철도 문화의 역사와 관련된 이야기, 영화 산업의 역사와 관련된 이야기가 속합니다. 지명과 설화에서 지명은 지리적으로 같은 지점을 일컫는 유일한 이름으로 동대문구 주민들이 자신들이 살아가는 공간인 마을과 산천 등을 다른 곳과 구별하기 위해 명명한 것입니다. 동대문구의 지명은 크게 마을지명, 자연지명, 가로명, 시설명 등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이 중에서 동대문구 주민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스스로 의미를 부여하며 사용한 것은 마을지명과 자연지명입니다. 설화는 일정한 구조를 지닌 꾸며낸 이야기로 동대문구 주민들이 향유하던 서사로서의 이야기를 뜻합니다. 설화는 크게 신화, 전설, 민담으로 구분되는데 동대문구 지역에서는 전설과 민담에 속한 이야기들이 전승되고 있습니다.
동대문구에서 전승되는 민담으로는 구경 못하다 개가 된 어머니의 무덤, 고양이의 복수는 무섭다 등이 있고, 전설로는 우산각골의 유래, 수빈 박씨와 휘경헌터 배봉산 등이 있습니다. 이중 우산각골 지명 전설에 등장하는 우산각골과 하정 유관의 삶과 정신을 활용한 공원이 있습니다. 철도 문화의 역사와 관련된 이야기는 동대문구의 경우 최초의 전차 노선이 놓인 공간이므로 우리나라에서 중요한 위치에 철도 문화를 지닌 지역입니다. 청량리역은 대한제국 때 세워진 최초의 노선이고, 청량리역은 인근의 시장, 숙박업 등 다른 공간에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쳤습니다. 영화산업의 역사와 관련된 이야기는 영화산업은 제작, 공급, 소비자의 영역에서 각자 발전했는데 1900년대 초 이 지역의 전철 종점 인근 발전소에서 이루어진 최초의 영화상영관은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현재 영화산업의 유산으로 기록되었던 촬영소는 기념관이 유지되고 있고 촬영소 터까지 가는 길이 영화의 거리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분야인 의식주 등 전통적 생활 관습입니다. 의식주는 인간이 살아가는 데 필수적인 것이고, 생활 관습은 그 지역이나 공동체에서만 행해지는 고유한 습관과 생활 양식과 방식을 말합니다. 동대문구의 의식주 등 전통적 생활 관습에는 설렁탕, 휘경동 파전, 용두동 쭈꾸미, 중식당인 영화장, 이문동 이중계와 산신제가 속합니다. 먼저 설렁탕은 소의 머리, 내장, 뼈다귀, 발, 도가니 등을 넣고 끓인 것으로 설렁탕의 유래 중 하나는 선농단에서 친경하고 나서 가마솥에 소로 국을 끓여서 백성들을 먹인 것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설렁탕은 서울을 대표하는 음식으로 동대문구에는 1941년 개업하여 80년 동안 영업 중인 오천옥 등 다양한 설렁탕 전문점이 있습니다. 휘경동 파전은 회개역 파전 골목에서 전승되는 음식으로 1970년대 문을 연 나그네 파전에서 시작되어 1970년에서 80년대 민주화 운동이 활발하던 때에 인근 대학의 학생들과 함께 성장한 공간입니다. 용두동 쭈꾸미는 1980년대 초 백반집인 호난집의 한 메뉴로 개발되면서 전승이 시작됐습니다. 2009년 용두동 쭈꾸미 특화거리가 조성되었고 동대문구를 대표하는 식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용두동 쭈꾸미 골목에서는 음식점마다 특색 있는 쭈꾸미 볶음 조리법을 개발하여 맛의 차별화를 이루었고 재료 조합을 내세우며 쭈꾸미 요리를 전승하고 있습니다.
영화장은 동대문구 중화요리 문화를 살펴볼 수 있는 대표적인 식당으로 동대문구 이문동에 있습니다. 이곳은 대를 이어 음식점을 전승하고 있는데 이것이 가능했던 것은 자신에게 익숙한 호텔식 조리법이 아닌 지역민의 입맛에 기준을 두고 영화장의 음식을 발전시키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에서 하얀 탕수육과 하얀 굴짬뽕이 개발되었고 현재는 이 두 메뉴가 영화장의 대표 메뉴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분야의 마지막인 이문동 이중계는 이문동에 사는 사람들이 만든 지역 공동체로 마을 제사인 산신제를 전승하는 전승 주체입니다. 서울에서는 찾기 어려운 토박이를 중심으로 하는 지역 공동체입니다. 이문동 이중 친목계와 산신제는 현재 지역사회 재개발과 코로나19로 인해 전승이 원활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중 친목회관이라는 이중계의 물적 토대가 마련되어 있어 전승이 계속적으로 지속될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분야는 민간신앙 등 사회적 의식입니다. 민간신앙은 마을을 중심으로 오래전부터 행해져 오던 마을 제의, 개인이 드리는 치성이나 고사, 무속인을 중심으로 한 의례가 있습니다. 이 분야에서 다루는 사회적 의식에는 민간신앙뿐만 아니라 불교, 천주교, 기독교 등의 종교 행사도 포함됩니다. 전농동 부군땅굿, 답십리 도당굿, 회기동 산신제, 청량리동 산신제, 휘경동 연신제, 이문동 교회 의례, 제기동 성당 의례, 청량사 의례가 여기에 속합니다. 서울의 마을신앙에는 부군당, 도당, 산신제가 포함되는데 동대문구에서는 이 셋을 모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전농동 부군당굿인 부군당굿과 장령당굿이라고 하는 답십리 도당굿인 도당굿, 회기동 산신제, 청량리동 산신제, 휘경동 연신제인 산신제가 모두 존재하는 곳이 동대문구입니다. 다음으로 이미 우리 문화가 침전된 기독교, 천주교, 불교 의례를 이문동 교회 의례, 제기동 성당 의례, 청량사 의례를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특히 이문동 교회와 제기동 성당은 동대문구에서 가장 오래된 교회이자 성당으로 이 지역의 변화 양상을 의례 속에 고스란히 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청량사 역시 유구한 역사를 지닌 사찰로 의례 속에서 지역성과 지역의 변화를 잘 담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분야인 전통적 놀이축제 및 기예 무예 분야입니다.
이 분야는 여러 가지 무형유산을 포함합니다. 놀이와 축제는 유사하지만 축제는 특정 시간과 장소에서 열린다는 점에서 일반적인 놀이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기예는 줄타기를 하는 데 필요한 능력과 기술과 같은 기술과 재능을 말합니다. 무예는 군사적인 성격이 강한 종목을 지칭합니다. 동대문구의 전통적 놀이축제 및 기예 무예 분야에는 동대문구의 민속놀이, 선농제, 청룡문화제, 약령시 한방축제가 속합니다. 동대문구의 민속놀이는 특히 1970년대 이전의 골목놀이와 척사놀이를 중심으로 기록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무형유산 선정 기준 중에 현재성에 중점을 두어 기록한 항목입니다. 동대문구의 민속놀이는 현재 전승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진 않지만 발굴, 복원 가능성이 열려있는 문화유산이기 때문입니다. 선농제는 동대문구의 대표적인 무형유산으로 국가유형문화재, 국가사적 제436호인 선농단에서 지내는 제사를 말합니다. 동대문구의 무형유산의 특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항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청룡문화제로, 청룡문화제는 선농제와 함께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는데 기우제인 오방토룡제를 기반으로 동대문구 주민들의 주도로 복원된 축제입니다. 용두동 일대에 임금의 친림제의가 있었다는 구전을 바탕으로 용두제를 복원한 것으로 역사적 기록을 바탕으로 민간 주도로 재현한 전통 문화 행사라는 점에서 그 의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약령시 한방축제는 서울시 동대문구 제기동에 위치한 서울 약령시에서 진행되는 서울 약령시 보제원 한방문화축제인데, 약령시와 가까운 곳에 있었던 조선시대 구휼기관인 보제원의 정신을 잇고 있다는 점에서 그 역사적 근거를 찾을 수 있는 축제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동대문구의 무형문화유산에는 첫째, 동대문구라는 지형학적 특성이 반영되어 있다는 점, 둘째, 해방 이후에 발생한 다양한 무형문화유산이 있다는 점, 셋째, 다양한 무형문화유산이 전승되고 있다는 점, 넷째, 지역 공동체 중심의 전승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다섯째, 이상을 통해 무형문화유산이 지속되고 변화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대문구 무형문화유산의 활용은 활성화 및 발전과도 관련이 있는데, 활용을 통해 무형문화유산의 가치를 높이고 보다 나은 전승 환경이 조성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본 해설집에서는 동대문구 무형문화유산의 활용 방안으로 무형문화유산 전담 행정기관, 구성원 간의 교류, 시스템 구축, 교재 개발 등을 꼽았습니다. 이 해설집을 통해 동대문구 무형유산을 보다 가깝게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